그럼 이건 코킹을 해야지만 놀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필수적이죠.
네? 코킹을.
삼십 미터를 넘어가면 백스윙에서는 이제 코킹을 쓰는 거고, 만약에 육십을 넘어간다면 백스윙 다운스윙 내내 계속 코킹을, 코킹, 언코킹, 코킹, 언코킹.
다 코킹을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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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킹 코킹, 언코킹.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미들 아이언급 이상으로 가면 코킹, 언코킹, 리코킹까지.
예. Release, 어, recocking.
예.
예. Release 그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삼십 미터부터 육십, 육십 미터까지는 cocking and holding.
예. Holding.
자, 그 다음에 육십 미터 넘어가면 cocking and uncoking. 자, 육십 미터를 넘어, 넘어서서 만약에 뭐 팔십 미터 이렇게 넘어간다.
예.
근데 내가 샌드웨지로 쳐서 풀스윙 가까운 쓰리쿼터를 쓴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코킹, 언코킹 and 리코킹까지 다.
코킹까지.
예, 특히 미들 아이언급 이상 올라가면 코킹, 리코킹.
아. 예. 코킹, 코킹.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웨지급이나 숏아이언에서는 cocking and uncoking.
음.
그러니까 이 코킹을 어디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머릿속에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코킹은 항상, 어?
그렇죠?
해주고.
그렇죠. 좋아요. 예. 코킹을 이제 반만 풀었죠.
예.
그러면 거리 방향이 동시에 잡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어떤 분이 이제 그 댓글에다가 썼는데 도대체 코킹, 언코킹, 리코킹이 어떤 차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코킹, 노코킹으로 치는 거는 삼십 미터까지, 아니, 삼십 미터부터 육십 미터까지. 육십 미터에서 올라가게 되면은 cocking and uncocking으로 치고, 만약에 이게 칠 번 아이언, 팔 번 아이언, 미들 아이언급으로 돼서 로테이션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면 cocking and recocking이 되는 거고.
그러면 uncocking, uncocking과 recocking의 차이가 뭐예요?
예. 음, 여기서
예.
자, 우리가 이제 코-, 코킹을 했잖아요.
코킹은 했어요, 이렇게. 예, 예.
요까지만 풀어주면 언코킹.
예. 아, 이 코킹을 이렇게 풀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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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네, 네. 이 코킹 푼 거를 나아가서 반대편까지 다시 recocking을 하면 recocking.
아, recocking.
예, uncocking이라는 거는 어드레스 상태에서 코킹을 하지 않은 요 상태로 돌아오는 거를 uncocking인데 실질적으로 요까지가 되겠죠.
예, 예. 요 상태로 온 게 uncocking. 어, 예, 예, 예.
요게 uncocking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예.
Recocking은 맞고 나서 다시 리-, 로테이션 되는 것이 recocking이 되는 거고요.
맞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 예, 예, recocking. 예, 예.
자, 그래서 cocking, uncocking and recocking 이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자, 킹, uncocking, and recocking. 예, 예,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삼십 미터까지는 cocking and no cocking.
삼십 미터, cocking, no cocking. 예, 삼십 미터.
자, 그 다음에 육십 미터부터는 cocking and uncoking.
킹, and uncocking 이 정도. 예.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만약에 팔 번, 뭐 칠 번 이상급, 미들 아이언급 이상으로 가면 cocking and recocking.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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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킹, 그냥. 예?
예, 이 개념인 거예요. 이 개념을 머릿속에,
그러니까, 그, 팔, 구 middle 이상이 되면, uncocking 할 틈 없이 그냥 코킹해서 바로 recocking 가능하잖아요.
네, 그냥 바로 recocking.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그 얘기구나.
이걸 머릿속에 외워야 돼요. 이게 피지에이의 그냥 텍스트예요.
음, 음, 음.
이걸 이해를 못하고 샷을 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방송을 한번 돌려보시고 우리 이제 피지에이나 엘피지에이나 케이피지에이나 케이엘피지에이 게임을 잘 보시면 그 선수들의 그 어떤 숏게임이나 미들게임에서 코킹, 언코킹, 리코킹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금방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어.
이, 이런 이론적인 어떤 바탕이 안 되고 방송을 보면 뭐가 뭔지 몰라요.
음.
전혀 이해를 못해요.
그치.
선수들이 왜 저렇게 하고 있는 건지.
우리가 그 동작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없지.
그렇죠. 예.
음.
예.
이게 코킹, 이게 언코킹, 그래서 리코킹.
예. 언코킹, 예. 리코킹. 예. 그렇죠.
그래서 미들서부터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자. 예. 언코킹, 예. 리코킹. 예. 미들 아이언부터는 바로 리코킹. 이거예요.
그죠?
예.
이게 그가 내가 지금 이거는 어깨 턴은 여기서 이 오른손의 힌지를 계속 유지하면서 오는 게 중요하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끝까지 여기까지.
당연하지요. 예. 코킹만 언코킹을 하고 힌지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거를, 그거를 우리가 어깨 턴으로 대체해서 해주는 거예요.
어, 어, 풀면 안 되네. 어, 어. 그래서 이건 이렇게 풀렸더라도 얘는 유지해서 여기까지 가려는 거 아니죠?
예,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언코킹 상태로 그대로 가라는 거죠. 예, 셋업 상태로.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방향, 거리를 안정하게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하지만 우리가 정확한 거리를 필요로 하지 않을 때는 코킹, 리코킹으로 해서 거리만 많이 쏘는 거예요.
어. 머리 걸으면 되는 거지.
예.
귀 들리지지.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확한 방향성을 요구하는 삼십 미터 이내다. 그거는 완전히 노코킹으로 씁니다. 노코킹.
알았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서, 어?
머리에 외워야 돼요.
외워야 되네. 응?
외우지 않고 볼을 친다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응.
이게 사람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총을 안 들고 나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응. 코킹.
예.
그래서 하여튼 무조건 코킹을 했는데 여기서 언코킹 정도 한 다음에 그냥 턴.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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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예. 어깨 턴. 예.
여기서 그냥 어깨 턴.
언코킹 and turn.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끝까지 축 유지하면서
그렇죠. 맞아요. 예. 이렇게 가야죠.
팔을 보내거든요.
터치감이 다르잖아요.
아, 백 정확하다.
거리 방향성이 다르잖아요.
정확히 백에 아, 맞았다.
예.
응.
어우, 박수 한번.
아, 이해했어. 이제 이런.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이거 지난번에 들었는데 또 헷갈렸거든, 내가.
근데 진짜 이런 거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레슨 받을 때 이러한 소중한 뭐 많은 그 미국 피지에이의 내용들이 그냥 촬영을 안 하고 막 지나가요. 그걸 다 전달하고 싶은데 편집할 시간도 없고 다 방송을 못하는 게 너무 아쉬운데 오늘 이 내용은 정말 전 국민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손목 있지 않습니까?
자, 보통 이제 우리 프로님들이 손목 쓰지 마라, 특히 숏게임일수록 손목을 쓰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무조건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음,
손목을 안 쓰는 거는 삼십 미터 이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십 미터가 이르, 어, 이르는 순간 이때부터는 손목을 거꾸로 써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 그게 그 개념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삼십 미터를 가면은 백스윙을 할 때 손목을 쓰는데 백 할 때만 손목을 쓰고 다운 할 때만 손목을 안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완벽하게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 이해를 안 하면 끝까지 헷갈려요.
그치.
자, 그러면 삼십 미터 이내에서는 손목을 가능한 한 안 써볼게요. 한번.
예, 예.
그거 먼저 해보실까요? 예, 그러면 십 미터 한번 해보시고, 예.
십 미터. 아까 이걸로 해요?
십 미터는 뭐 편안하죠.
아니면 이걸로 해요?
예, low toe shot으로 한번 해보시면, 예, 예, 로우, 손목을 가장 안 쓰는 게 low toe shot이잖아요.
Low toe shot 이거, 예? 그렇지. 가장 안 쓰는 걸 low toe shot.
왜냐면 퍼팅과 같으니까.
요거는 한 이 도 정도 닫고서 하라고.
예, 살짝 닫고, 예, 십 미터 한번 쳐보시고, 그렇죠.
십 미터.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십오 미터는 요거보다 조금 더 세게 치면 돼요. 예, 한번 해보시고요. 스윙 크기는 거의 같은데 가속이 좀 더 빨라요.
예. 가속으로.
네, 스윙 크기는 비슷한데, 예, 예, 그렇죠.
어, 그렇지. 스윙 크기를 하려니까 바란스가 깨지는데,
예, 예, 그럼 이제 십오 미터 정도가 이제 갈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이때 이십 미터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가느냐는 거예요.
예. 예.
물론 이제 이십 미터를 어프로치 웨지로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그런데 샌드 웨지 갖고 이십 미터를 보내는 거는 조금 low toe shot으로는 길어요.
예.
하지만 이제 보내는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홀딩을 하고 그대로 보내는 거예요.
어, 그렇지.
예, 손목을 예, 그대로 홀딩한 상태에서 hands forward 상태에서 그대로 보내는 거예요.
손목 홀딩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샌드 웨지 가지고도 이십 미터를 보낼 수 있다는 거죠. low toe shot을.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이십 미터 갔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 홀딩으로 low toe and holding을 하는 것보다 사실 안전한 거는 클럽을 바꾸는 게 제일 안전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십 미터부터는 어프로치 웨지로 바꿔서 이십, 이십오, 삼십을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예.
그거 미스할 확률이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 높아지죠.
이때는 이십 미터가 넘어가는 순간에는 어프로치 웨지로 가능한 빨리 바꿔주셔야 돼요.
네. 어프로치로. 그러니까 십오 미터까지는 샌드로, 어?
그렇죠.
안정적으로 하고, 이십 미터부터는 어프로치로 해서,
그렇죠. 네. 가능한 한 어프로치 웨지로 바꿔주라는 얘기죠.
어, 이렇게 다시 low toe shot으로 이십 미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 정도.
같은 low toe shot을 하더라도. 예. 네. 네. 그렇죠. 예, 좋습니다.
어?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이십 비 이렇게 정확히 가요.
어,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조금 더 가속을 하게 되면 이십오가 가겠죠.
그리고 음,
예.
같은 타입인데 가속만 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 도 좀 더 닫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가속, 그죠?
예. 가속을 하면은 이게 이십오 정도, 조금 안 나왔지만 어쨌든 이십오가 갈 거예요.
예, 예, 좀 더 가속을 해야 되네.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어프로치 웨지로 삼십 미터를 공략한다면은, 예, 요거를, 예, 그렇죠.
아, 다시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유지하면서 홀딩을 하시는 거예요.
홀딩을
예, holding through를 하는 거예요. Through the shot. Holding through the shot. 이렇게 하게 되면 같은 거를 하더라도 얘가 삼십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가네. 어, 그럼 삼십이 쉽게 할 수 있네.
이거는 완전히 수학 공식이에요. 그런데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하나 여쭤보면은 같은 삼십인데
네.
좀 더 빨리 세우고자 할 때는 어프로치 웨지로 low toe and holding을 해요.
네.
그럼 빨리 쓰겠죠.
빨리, 예.
근데 쓸 필요가 없을 때 삼십을 칠 때는 그냥 피칭으로 바꿔주세요.
예. 칭으로. 어. 저 샌드리 이십 치듯이.
그렇죠. 같은 삼십이라도 같은 이십이라도 에, 기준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예. 이거 러닝. 자, 이거
음, 피칭으로 삼십을 친다 그러면 한번 쳐보세요.
칭으로 삼십.
예, low toe shot으로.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죠. 그건 그건 그냥
그럴 필요 없이 편안하게. 예, 원래 얘는 내추럴 해요. 그냥 삼십짜리예요. 이렇게 low toe shot을 하면, 예, 가면은 내추럴하게 쳐도 피칭으로 low toe shot을 하면 거의 삼십이 나와요.
내추럴. 음, 거기가 삼십이.
이런 식으로.
예.
그런데 같은 이십, 같은 삼십을 치더라도 이걸 샌드 웨지로 이십을 칠까, 아, 또는 어프로치 웨지로 이십을 칠까, 또 어프로치 웨지로 삼십을 칠까, 피칭 웨지로 삼십을 칠까는 좀 더 런이 발생돼도 무관한 곳, 런이 절대 발생되면 안 되고 무조건 서야 하는 곳에서 내가 그 경계선상에서 다른 걸 선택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그때는 이제 피-, 저 샌드로 갖고 뛰어야 되겠지.
그렇죠. 근데 이제 이때 이제 그러면 지금까지 십에서 삼십까지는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어요. 네. 진짜 프로님들 레슨 그대로 네. 손목을 하나도 안 썼어요.
그렇지. 예.
가능한 안 썼다는 얘기죠.
예, 예.
근데 만약에 삼십을 넘어가요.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뛰어야지.
띄워야 되기 때문에 거의 손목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일단 그러면 샌드 웨지로 삼십을 맞춰볼게요. 거의 다 샌드로 치는데, 왜냐면
저는 그 삼십이 피칭으로 칠 때는 거의 러닝 어프로치 할 때.
예, 다 띄워야 되는 상황이 발생되는데, 이때 샌드 웨지로 삼십을 맞출 때는 자, 손목을 쓰여지기 시작해요. 삼십부터.
예, 삼십부터.
예, 그런데 쓰여지는 걸 외우셔야 돼요.
예.
손목을 쓰지 마라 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레슨이고, 삼십부터는 손목을 써라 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쓰냐는 거죠.
예.
어떻게 쓸까요? 백스윙에서는 손목을 쓰고 다운스윙 임팩트에서는 손목을
네. 홀드하고 그냥 돌자, 이렇게.
홀드하고 돌아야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응?
자, 손목 백스윙에서 손목 꺾고
여기서, 여기서 코킹을 하는 게 아니라 hinging 하는 거죠. 이건.
코킹을 하면은 런이 발생이 안 되고 많이 뜨고 hinging을 하면 더 굴러가요.
네. 네. 어.
자, 우리가 손목을 이 방향으로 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볼은 뜨고 십 미터가 들어가요.
네.
자, 같은 것이라도 hinging 쪽으로 손목을 쓰면은 십 미터가 더 굴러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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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멀리 간다는 얘기죠.
네. 네.
요거와 요거는 십 미터 차이 나요.
음.
예.
네.
자, 그런데 우리가 통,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이제 프로님들의 레슨은 대부분 스퀘어로 가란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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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기본이에요.
네.
많이 띄울 때, 굴릴 때, 스퀘어.
네. 네. 네.
그러면 요거를 손목을 쓸 때 요까지 가서 어깨로 턴을 가면은 이게 바로 가장 올바른, 그러니까 피지에이의, 예, 그냥 피지에이의 그냥 텍스트예요.
네. 네. 어깨로? 어, 음. 음. 이 정도에, 예? 예. 이게,
예, 이게, 예, 이거예요. 터치감이 다르잖아요. 이거죠.
예.
박수, 박수 한번 주시죠. 오, 예, 삼십, 사십.
어. 이걸 많이 예.
삼십, 사십, 오십부터는, 자, 보세요.
예. 예.
자, 백스윙에서 손목 썼죠?
예.
다운스윙에서 허리 턴을 하든지 어깨 턴을 하든지 몸통 턴을 body turning을 했죠.
음. 예.
자, 그러면 삼십, 사십, 오십은 그런데 육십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육십부터는 스윙을 해야지. 풀스윙.
해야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백스윙에서도 손목 쓰고 다운스윙에서 손목을 써야 돼요.
어. 그렇지. 릴리즈를 시켜줘라.
릴리즈가 필요한 겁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십, 이십, 삼십은 손목을 아예 안 쓴다.
안 쓴다. 응.
삼십, 사십, 오십은 손목을 쓰는데 백스윙에서는 손목을 쓰는데 다운스윙에서는 안 쓴다.
어, 다운스윙. 음, 다운스윙은 홀드.
어, 홀딩하고 돈다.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육십, 칠십, 팔십으로 간다 그러면 백스윙에서 손목을 쓰고 다운스윙에서도 손목을 쓴다.
쓴다. 예.
이렇게 내 머릿속에 딱 완전히 외워둬야 돼요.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십, 이십, 삼십은 손을 쓰면 안 돼요.
맞아. 예.
자, 삼십, 사십, 오십은 백스윙에서는 손목을 꺾고 다운스윙에서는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사십, 오십에서는 알겠어.
예. 네, 네, 네.
홀딩하고 그냥 도니까 페이스가 이렇게 해서 오른손도 같이 이렇게 도는 거 알겠어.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육십, 칠십, 팔십은 이게 릴리즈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예. 네.
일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릴리즈를 해야 돼요?
네.
아니면 이것도 그냥 그대로 이런 식으로 그냥 돌아버려야 돼요?
여기에서 웨지를 쓸 때는 릴리스가, 이런 릴리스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면 돼요.
네. 네. 네, 다.
릴리스라는 거는 이런 릴리스예요.
음, 다 이렇게. 아, 오케이.
이해 가셨죠? 예.
아, 아, 아.
그 릴리스라는 개념이 당연하죠.
이게 칠십, 팔십이 돼도. 아, 아. 릴리즈 개념은 이렇게 해서 가는 거다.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우리가 이제 그런 릴리스가 간다 그러면 웨지샷을 벗어난 팔 번, 칠 번 이렇게 미들 아이언급들이에요.
네. 미들 아이언급.
급들부터 릴리스가 존재하는 거고.
아, 구 번까지는 숏아이언은 다 이렇게.
그렇죠. 릴리스라고 하지만은 예, 그 정도.
예. 음.
예, 그 정도의 릴리스죠.
그렇지.
자, 그렇죠.
그러면 띄워내는 거지, 그냥. 예?
그러니까 손목은 쓰지만 우리가 드라이버나 롱아이언, 미들 아이언처럼 이런 릴리스를 하는 게 아니라 몸통 턴을 동반한 릴리스예요.
예. 예. 예.
자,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자, 그럼 우리가 십, 이십, 삼십은 이해하셨고, 삼십, 사십, 오십 이해하셨고, 육십, 칠십, 팔십을 이거 갖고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오케이. 예. 이게 덜 돌아서.
여기서 터닝을 할 때 이걸로 이렇게 두셔야 돼요.
예. 예. 오케이.
어깨 터닝이 안 되니까 덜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까지 돌아오게.
예, 예, 예.
예.
자, 이때 손목을 안 쓴다는 거는 육십, 칠십, 팔십은 어깨 로테이션이 반, 손목 로테이션이 반에서 바디 터닝 플러스 그 다음에 손목의 로테이션.
예. 예. 반. 어. 음. 손도 적극적으로 개, 저 작용을 하기 시작해야 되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개념이 머릿속에, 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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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있어야 돼요. 예. Arm release는 미들 아이언급 이상.
응, 응. 그렇지.
예.
예. 개미는 이해했어요.
그렇죠. 좋아요. 예. 그러면 자기 거리가 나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예. 하고 어깨 터닝 후에 손목 로테이션도 동반해서 하고요. 예.
네.
예, 육십 이제 갔고요. 좋아요. 예.
이 정도?
예, 거의 칠십 이제 갔고요. 이때 이제 팔십이 문제예요.
그렇죠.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샌드 웨지 가지고 풀스윙, 쓰리쿼터 이상을 치지 않는다고 봤을 때 팔십은 예외적으로 안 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지. 예. 그렇지. 예.
팔십 정도가 되면 어프로치 웨지로 바꿔줘서 하프 스윙을 해라.
어프로치로 가서 바꿔야지. 예. 맞아.
예.
이거는 팔십으로 다시.
근데 그게 왜 그럴까요? 팔십이 되면
예. 예. 팔십이 되면
딱 한 가지예요.
예.
우선 방향 안정성이 뛰어나요.
예.
두 번째, 그린에 안착했더라도 어프로치 웨지로 팔십을 때린 거나 샌드 웨지로 팔십을 때린 거나 효과가 똑같아요.
예. 예.
다 서요.
예.
그래서 우리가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굳이 샌드 웨지로 팔십을 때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지. 예.
왜냐면 칠십이나 팔십부터는 어떤 걸로 때려도 가서 다 서요.
음.
왜냐면 백스핀의 양이 비슷합니다.
높게 음.
어떤 것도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많아야 뭔가를 하는데, 사실 우리가 샌드웨지로 팔십, 구십을 때려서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게 많다는 얘기죠. 차라리 어프로치 웨지로 하프 스윙을 하는 게 좀 더 정확하다.
음.
그런다고 봤을 때 어프로 웨지로, 어, 어프로치 웨지로 팔십 미터, 구십 미터를 공략하는 게 응당 마땅하다는 거죠. 예. 음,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이게 훨씬 정확하잖아요. 방향성 정확하고, 만약에 저게 그린에 섰다고 하더라도 어프로치 웨지로 치면은 안 쓰고 샌드 웨지로 치면 서느냐? 안 그래요. 똑같이 씁니다. 불과 서는 거리 차이가 미세하기 때문에 팔십을 넘어가게 되면 가능한 한 어프로치 웨지로 공략하는 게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구십은, 구십은 이거 어프로치로 쳐요?
어, 어, 사실 어프로치를 치죠.
피칭으로 쳐? 어프로치로.
예, 피칭으로 칠 때는 적어도 백 미터급에서 피칭을 쓰는 겁니다.
예. 사실 그렇지. 예. 그래서 내가, 음?
예.
어프로치로 구십.
예. 예, 좋습니다. 네.
어,
음, 조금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나와요.
네.
여기서.
이 어깨가, 여기가 돌아야지 이렇게 돼요.
예. 아, 아, 그렇지.
이렇게.
내가 안 되고 자꾸 팔로만 쳤네.
예, 이렇게. 예, 예, 그렇죠. 돌아서 나가줘야 돼요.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
아, 내가 이게 자꾸 이렇게만 도는데, 이게 이렇게 나가라.
예. 예, 예, 예. 그래. 뒤에 누워서 치니까. 맞아요. 예, 그렇게 가야 돼요.
어? 이게.
예.
그래서 내가 이 어깨 턴할 때 그게 부족했네, 아직까지.
네, 네, 그렇죠. 예.
이게, 나, 이게, 이 오른쪽 어깨가 돌아 나가야 되네.
예, 예. 그럼요. 돌아 나가야지 거리가 나오죠.
예.
정확한 거리가. 예, 좋아요.
이렇게.
예, 조금 이제 나갔죠.
예.
나가면 이제 자기 거리가 정확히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예. 이, 이 어깨가 돌아서 이렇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어, 어.
근데 이렇게 맞거든요.
아, 제가, 어, 어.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아, 그렇게.
예, 이렇게.
아, 그럼 내가 아직까지 어깨 스윙이 잘못된 걸 하고 있는 거네.
그, 그래서, 그래서 요걸 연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렇지.
요걸 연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예, 이렇게.
응, 응.
예.
아, 핸드 퍼스트.
예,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근데 요게 거꾸로 이렇게 가서.
렌즈 그러고 있는 거네.
예.
예. 어, 거기까지 치고 들어가라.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예.
얘가 이게 돌아서 그래요.
예.
이게 돌지 말고 왼쪽이 돌아야 돼요.
아, 팔이.
이렇게.
이게, 예?
예, 예, 예.
왼쪽 손이 이렇게.
그렇게 돌아야죠. 예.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 결과적으로는 이거를 하려는 거죠.
당연하죠. 그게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이거를.
예, 그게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 예, 그 자세가.
예, 예, 예.
예.
음, 조금 좋아졌어요. 네. 어, 이제 살살 올라가네요.
응.
이렇게.
이 정도 가야 되네.
네, 네. 음, 좋아요. 네.
그렇지.
어, 구십.
이게 이렇게 구십.
예, 예. 이게 이제 구십으로 보시고, 예.
예. 이걸로 완전 풀스윙 하면 백십을 가는데, 이걸로 보통은 이제 백을, 예, 이걸로 내추럴하게 이제 백을 치죠.
네. 내추럴하게 백을 치면 돼요. 백 정도를. 예.
그리고, 예, 백십은 이제 저기 십 번으로 가고,
백, 백십 치고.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시 어깨 턴으로 가서 하면,
네.
이렇게 해서,
예, 좋으세요. 음.
이 백 정도.
예, 백 정도 갖고.
어, 제가 이거 방향이 이렇게 된 거는 덜 도는 거죠.
네. 덜 도는 거죠.
덜 돌아서 당겨진 거죠, 이게.
예, 그렇죠. 예, 예.
예?
쉽게 말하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목의 로테이션이 오십 퍼센트, 어깨 로테이션이 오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손목 로테이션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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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훅이 나거든요.
음, 아, 예.
그러면 결론적으로 손목 쓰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어깨를 더 턴을 해야지.
어깨를 더, 더 과감하게, 응?
예, 그렇죠. 과감하게, 예. 어깨를 돌려주시면 얘가 구질이 좀 펴져요.
이렇게, 예, 과감하게 어깨를
예, 예. 그렇죠. 예. 턴을 해주면
주면,
구질은 조금 펴집니다.
어, 그죠?
예, 조금, 음, 좋습니다. 예.
여기 딱 백.
예, 예.
이 정도.
어, 그럼 이제 훅도 완화가 되고, 거리도 이제 맞춰지고.
아.